자, 안녕하세요. 내 집 안의 전문가 최영현 부장입니다. 자, 오늘 나와 있는 곳은 어디냐면 전원주택이죠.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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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포시에서도 월곶면 고막리에 나와 있습니다. 약간 생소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주변 조각공원이라든가 애기봉 이쪽을 아시는 분들은 여기 위치를 좀 아실 것 같아요. 자, 5세대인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대지만 해도 일단 160평, 그리고 내부 평수 자체가 어마무시하게 큽니다. 그거는 상세 페이지 통해서 확인해 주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단지 이제 그 전원주택으로서 이제 약간 거리가 있다 보니까, 도심권에서 거리가 있다 보니까 LPG라든가 개별정화조 요 부분은 체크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골조 자체는 이제 철근 콘크리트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내부 구조라든가 이 전원주택을 좀 선호하시는 분들, 마당을 넓고 내부 거실하고 주방이 어마무시하게 넓은 구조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가장 희소식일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차장부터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제가 오프닝 장소로 활용했던 요곳인데, 일단은 두 대는 확보가 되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쪽으로 한번 들어와 보세요. 이렇게 들어오시게 되면은 차가 <laughs> 저기 여기 주차 또 돼요. 이 공간 자체가. 예. 여기가 마당은 아닙니다. 마당은 계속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이 공간 자체 아주 넓죠. 지금 보시는 대로 조경도 정말 이쁘게 잘 해놓은 것 같아요. 전원주택답게 돈 들일 필요가 없는 거죠. 자, 이 안쪽으로 딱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 잔디와 함께 우리 현관 입구 뭐 수조 이렇게 배관이 나와 있는 거 보이는데, 우리 마당은 어디까지 가야 되냐면 여기 현관문이 좀 열려 있습니다. 딱 요렇게 벌써부터 아까 우리 주차장에서 볼 때 우리 집 내부보다 여기 또 거실 앞쪽이죠. 여기 느낌이 아주 좋죠. 그리고 이 마당 자체가 여기가 끝이냐고요? 아니요, 벌써부터 여기 보이잖아요. 네네. <laughs> 자, 잔디와 함께 마감이 되어 있고, 이 일단은 소나무, 이 나뭇값만 해도 도대체 얼마야 이게 진짜. 네. 자, 이 아주 넓은 이 마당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마당 넓은 집, 주차장 편한 집을 찾으신 분께 추천드릴만 하겠죠. 그러면 우리는 현관으로 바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현관 고고싱!
자, 전실입니다. 전실 자체 지금 신발 수납장은 3칸인데 여기 포인트 창까지 나 있기 때문에 우리 현관에서 누가 들어오는지까지 딱 보일 수 있게끔, 그리고 천장에는 약간 원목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중문 당연히 삼연동 시공이 되어 있고, 여기 벌써부터 여기 뒤가 궁금하시지 않으세요? 여기가 주방인데 이따 봐야 되겠죠? 자, 우선 여기 거실 <laughs> 이 거실이 <laughs> 아, 제가 웬만하면 잘 안 오는데 거실이 진짜 농담 안 하고 집에서 배드민턴 쳐도 될 것 같아요. 와, 층고만 해도 이게 몇 미터야 도대체. 층고만 해도 한 6.5m, 7m 돼요. 제가 줄자가 지금 없는데, 와, 진짜. 자, 이 타입의 소파 공간은 제가 봤을 때는 뭐 요렇게 해서 기역자 아니면 디귿자 어떻게 둬도 그냥 넓으니까 그렇지 않으세요? 자, 우선 1, 2층 이 오픈형, 오픈형 거실은 정말 제가 봐도 전원주택에는 로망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아주 등 자체 아주 잘 나와 있고요. 이 바닥 자체는 마블 형태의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이 이제 매립이 되어 있고, 여기 정말 딱 이렇게 써 있죠. 나 아트홀이야. 나 70인치, 80인치, 85인치 TV 그냥 편하게 올려놔도 됩니다. 로망이죠. 네. 그냥 집에서 우리 이번에 축구 뭐 아직 안 끝났지만 여기서 축구 보면 그냥 응원이 그냥 아주 그냥 예술이지 않으세요? 아, 일단은 창호 자체도 우리 마당 앞으로 나오게끔 창호도 시원시원하게 나 있고요. 그리고 꼼꼼히 살펴보면은 이 계단 아래 공간 원래 다른 데 보면은 그냥 다 비워놔요. 근데 여긴 다 이렇게 수납장으로 마감을 해줬어요. 이게 맞아요. 네, 이렇게 꼼꼼하게 마감하는 게 맞습니다. 아, 진짜 잘했다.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이제 창과 함께 여기도 수납장으로 마감을 해줬네요. 자, 우선 첫 번째 1층에 안방이 있는데 우리 안방 갔다가 주방은 잠시 후에 갈게요. 자, 요렇게 들어오시게 되면은 아니 안방 <laughs> 참, 그쵸? 이게 전원주택이에요. 이 안방 크기 보이십니까? 아, 진짜 창호 시원시원하게 나 있고 당연히 보일러 돼 있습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이 창도 우리 마당이 한눈에 보이게끔 창호가 시원시원하게 되어 있어요. 참 방 크기 좋다. 여기는 강마루로 마감을 해 둔 것 같습니다. 괜찮네요. 자, 여기가 이제 화장대 공간으로 보여지는데요. 화장대 공간 같은 경우도 딱 이렇게 깔끔하게 약간 코발트 블루 느낌이 나게끔. 여기는 열면은 드레스룸이겠죠?
자, 드레스룸이 생각보다 크지는 않았어요. 기역자로 해서 시스템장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일단은 집 자체가 그냥 크니까 뭘 어떻게 두셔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자, 욕실, 첫 번째 욕실입니다. 욕실, 안방 욕실인데, 안방 욕실 크기가 와, 크죠? 그냥 와 나와요. 샤워부스 마감이 되어 있고요. 밑에는 바닥은 단차 되어 있습니다. 변기랑 세면대, 그리고 수건 수납장, 창문 당연히 나 있는 거 제가 체크했습니다. 일단 이게 1번 안방인 거죠. 안방. 와, 크다. 보일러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자, 우선 다시 한번 거실. 사실 전원주택의 로망은 이런 거실 아닙니까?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자, 이렇게 나오시게 되면 여기가 이제 보일러실이 보이는데요. 보일러실에서 밖으로 나가는 문도 나 있습니다. 자, 여기가 벌써부터 뭐지? 할 수 있어요. 뭐 냉장고, 뭐 김치 냉장고 이렇게 요새는 좀 이렇게 좀 낮은 것도 있죠. 뭐 그런 거 이렇게 두실 수가 있습니다. 딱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여기가 주방이에요. 여기가 이제 양문형 냉장고짜리 바로 나오고, 이제 디귿자로 해서 주방창과 상부장, 하부장, 하이라이트 인덕션 3구짜리가 들어갔네요. 자, 아일랜드 식탁입니다. 아일랜드 식탁 같은 경우도 한 이렇게 해서 둘러서 한 5인이 식사하기 좀 괜찮을 것 같고요. 식탁등 같은 경우도 눈꽃 조명등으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요 반투명 강화 유리로 이제 펜스를 마감을 해줬기 때문에 딱 거실과 주방의 동선은 분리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지금 우리가 현관에서 들어왔을 때도 보였지만 약간 불투명으로 보이기 때문에 또 우리 주방이 또 한눈으로 이렇게 막 보이지는 않아요. 그 점도 장점이고요. 차장님 살짝 저기 뒤쪽으로 해서 여기. 그러니까 거실하고 주방 사이즈가 워낙 크다 보니까 여기에도 이제 시스템 에어컨을 매립을 해놨어요. 그렇죠? 우린 크잖아요. 자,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 보조 주방이 설치가 되어 있죠. 상부장, 하부장, 인덕션. 그리고 여기 안쪽이 여기가 이제 세탁기 공간, 세탁기랑 건조기 이렇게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이게 또 얘기 많이 해요. 이삿집 센터 우리 사장님하고 우리 그 분들은 어떻게든 원하는 데다가 가구 다 넣어드려요. 그런 거 <laughs> 너무 걱정하지 마요. 자, 1층에 있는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우리 안방 욕실 보셨죠? 안방 욕실보다도 더 넓고 커요. 욕조가 없는 건 조금 아쉽다. 그건 진짜 조금 아쉽다. 딱 이렇게 해서 샤워부스, 변기랑 세면대 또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1층을 보셨어요. 와, 자, 우리 또 2층 올라가는데 보면은 여기 이제 계단을 보이시잖아요. 계단은 멀바우 원목마루로 이렇게 마감이 됐고, 여긴 또 이제 강화유리죠. 그래서 이 계단 자체가 이 집의 분위기를 약간 압도하는 것 같아요. 딱 이렇게 해서 올라오게 되면은 계단 폭도 괜찮죠? 이렇게 해서 거실 딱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애야 밥 먹어라. 아니 나 싫어, 밥 안 먹을 거야. 이렇게 뭐 할 수가 있습니다. <laughs> 밥 안 먹으면 굶을 거니? 아니야, 피자 시켜줘. <laughs> 이러니까 제가 살찌는 것 같아요. <laughs> 계단 올라오실 때도 보시면은 중간중간에 이제 포인트 창 다 개폐가 돼요. 이게 중요한 거죠. 개폐가 되는 거고, 딱 이렇게 되면 여기가 또 이제 거실 공간하기가 못하지만 2층에 이제 생활 공간으로 보여집니다. 딱 이게 내려다 보면 좋네요. 그냥 사실 좋은 건 좋다고 얘기는 꼭 해드려야 돼요. 괜찮습니다. 어설프게 방을 4개 뺐으면은 구조 자체가 무너졌을 거예요. 네. 자, 이번에는 여기는 화장실, 그냥 우리 욕실 하지 말고 화장실 하죠. 작죠? 크기 작습니다. 자, 우선은 이제 2번 방 한번 봐야 되겠죠? 이쪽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또 놀랍니다. 방이 이게 작은 방이 아니에요. 우리가 안방을 봐서 그래. 안방이 워낙 크잖아요. 근데 여기 천장이, 와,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있겠죠? 천장이 층고가 와, 등까지 어마무시합니다. 여기에는 또 이제 수납하실 수 있게끔 이제 한 칸짜리 붙박이장으로 마감을 해줬어요. 이것도 괜찮죠? 그래서 이 방 크기도 커요. 진짜 큽니다. 그래서 층고까지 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나오시게 되면은 뭐 깨알같이 중간에 장식장 하나고, 이게 그쵸, 보일러 배관. 제가 이거 한번 실수했어요. 수납장 엄청 좋죠. 딱 열었는데 보일러 배관이에요. <laughs> 요거 감안하셔야 돼요. 근데 깔끔하다. 진짜 이렇게 마감을 해줘야지. 위에다가 이제 뭐 아기자기하게 놓을 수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방 갔다가 싸울 것 같아요. 자, 요렇게 방 들어오시게 되면은 여기가 크기로만 보면 중간방 크기 좋죠? 역시 층고 자체가 엄청 큽니다. 시스템 에어컨하고 여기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지만 위에 이제 등이 은은하게 간접 조명 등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제 발코니 테라스 쪽 좀 있으면 나가볼 건데 여기도 테라스 나갈 수 있게끔 아예 그냥 통창으로 시공했다는 거, 그만큼 채광이 좋다는 거죠. 정말 거짓말 같지만 오늘이 이제 13일이죠?
눈이 방금 굉장히 내리다가 또 날씨가 되게 맑아요. <laughs> 해가 들어와요. <laughs> 좋다. 자, 여기 지금 보면 붙박이장 높이 보면 여기 층고가 진짜 가만히 되지 않으세요? 위에 보시면. <laughs> 자, 여기도 붙박이장이 3칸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일러 당연히 돼 있고요. 방 자체가 일단 그냥 넓어요. 제가 뭐 여기서 제가 말 안 나오는 게 있죠. 뭐 침대 놓을 수 있고 책상 놓을 수도 있고 뭐 수납장 놓을, 아, 이렇게 큰데 뭐 그 얘기는 왜 해요? 안 해도 되잖아요, 그거는. 자, 우리 오늘의 집 정말 긴 영상 보셨는데 마지막 구조죠. 자, 마지막 구조인 테라스입니다. 테라스 자체가 2층에서 활용할 수가 있는데요. 테라스 크기가 이렇게 길쭉하게 나 있습니다. 여기 안쪽 공간은 진짜 우리 가벼운 티테이블 정도 놓을 수 있는 공간은 충분하실 것 같고요. 여기는 강화유리로 펜스 마감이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집 구조를 다 보셨는데요. 뭐 일단은 뭐 내부 구조가 마음에 들었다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역시 전원주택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마당이 있는 타입과 마당이 없는 인프라가 있는 타입, 막 그렇게 좀 나뉘는 것 같아요. 역시 김포에서도 이 대지 한 160평의 이 넓은 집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는 김포시 월곶면 고막리 위치해 있다 그랬죠. 자, 오늘의 집도 뭐 자세한 상세 페이지를 통해서 제가 안내를 좀 어느 정도 해놨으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제가 안내해드린 집이 언제든지 보고 싶다면은 꼭 예약을 해주시면은 그거에 맞게끔 제가 잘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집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